500년 불씨. 감나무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 안, 증거궤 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야훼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이니라. 출애굽기 27장 20절에서 21절 말씀. 예전에 민속박물관에서 불의 민속전이라는 주제로 전시회가 열렸을 때 유독 시선을 끄는 유물 하나가 있었습니다. 전라남도 영광에서 대대로 살아온 영월 신씨 종갓집의 화로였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놋쇠 화로였으나 그 내력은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신씨 집안에서는 그 화로 속의 불씨를 한 번도 꺼뜨리지 않고 무려 500여 년 동안이나 지켜왔다고 합니다. 심지어 6.25 전쟁 때도 불씨를 간직한 채 피난했을 정도입니다. 아쉽게도 부엌을 현대식으로 개조한 후로는 불씨가 꺼졌습니다. 하지만 그 긴 세월 동안 불씨를 지키기 위해 얼마나 정성을 기울였을지 새삼 감탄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등불 관리에 대한 규례가 나옵니다. 이 규례에 따르면 성소 안에 놓인 등불은 끊이지 않고 항상 켜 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에게는 저녁부터 아침까지 등불을 정성스레 보살피는 임무가 주어졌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절대 꺼지지 않도록 잘 보살펴야 하는 불이 있습니다. 바로 성령의 불입니다. 성령의 불이 꺼지면 우리의 신앙은 죽은 신앙이 됩니다. 등불을 켜두기 위해 기름을 계속 채워 넣어야 하듯이 우리도 계속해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 안의 성령의 불이 계속 타오르도록 늘 깨어서 기도하고 감사하고 찬양합시다.